그래서
저 죄송합니다. 열무를 자르라고 하더라고요. 가위로 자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가위가 여기 있대요.
똥꼬가 잘하는 거지.
무를 자를 수 있습니까? 전 무를 자를 수 있습니다. 요즘 요리 영상 같은 걸 놀, 올리면 논란이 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손으로 음식을 만졌다고 논란이 많이 되더라고요. 언제 장갑 끼고 그러고 있어.
혹시 이 가위도
음, 가위는 아까 보셨죠? 무를, 자, 무를 자르는 가위.
아니 근데 시간이 안 된 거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늦었어?
열두 시 사 분인데.
늦었어. 늦었어.
아니 뭘 사와야 되나 계속 고민을 하다가.
맞나요?
이 국 맛봤어?
어, 이거.
살짝 싱거운디? 아니야? 나만, 나만 싱거워?
아 쪼리 쪼리면 쪼리면 괜찮아.
너만 싱거운지.
쪼리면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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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얘만 싱거운 걸걸?
쪼.
누구세요? 누구세요?
의자가 어디 있어?
어.
이거 하나?
대답이 안 하네.
어, 소리가 안 들려, 소리가.
화장대 의자 하나랑 내 거. 책상 의자 하나.
그냥 다 챙긴다요.
두고 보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야?
<laughs>
두보.
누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중에 해.
아, 참, 나 지금 해야 돼.
무겁.
아니야, 이걸 나중에 해야 그림이 되지.
무거워 지금 무거워.
됐다, 됐다, 됐다.
이걸 나중에 해야 그림.
해.
일단 무거워.
아, 이렇게 해야지.
그림이 된다.
그릇, 그릇이 매우 무겁, 매우 무겁고 뜨거워.
야, 이거 바로 올려, 바로 올려. 비켜, 비켜. 비켜.
저렇게 다리가 다치는 거야.
우와.
하고, 얘 깨뿌려, 깨뿌려.
<laughs>
김가루 뿌려야 돼. 이거 다음에.
오, 잠깐만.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왜 뜨겁대잖아.
나 방금 무, 무, 아, 지금 안, 지금은 안 뜨거워.
왜 뜨겁대잖아. 아, 그래?
어. 아까 한 손으로 받치고 있으니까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한, 한 바퀴 더.
오, 좀 많은 거 아니에요?
됐어. 고!
우와.
아, 나 여기다 그 고프로 하나 달아놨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프린터기 없죠?
이거. 아, 나 여기다 그 저기가 쌤 자리였는데 여기 제 자리여서.
아니. 오, 방금 되게
네.
찌개라.
거, 거부할 수 없어.
여기 제 자리여가지고.
<laughs>
<laughs> 여기 제 자리라.
비키시죠?
네. 어, 두부 친구 어.
아, 친구 불렀어요.
말씀 편하게.
네.
말씀.
전혀 안 편해 보이는데.
근데, 근데 오렌지 주스.
섞어 먹어요.
나
우와.
날.
날 시작.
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멘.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싱거우신가요?
아니요, 맞습니다.
네.
짜요?
네, 짜요 짜요.
네. <laughs> 많이 자요. <laughs>
그래서 혈압이 높은 거구나.
두모 앉아?
맛있는데?
어 그래. 둘이 잘 놀아.
어, 친구인.
너도 고시겠다.
<laughs>
빨리 가면 빨리 뵙고 좋지.
그러면 왜, 오, 왜 이- 벌써 왔냐고 하실 수도 있어요.
어 지금?
어, 아직 아닌 할 게 좀 남았. <laughs>
탓해야죠. 막을 수 있었잖아요. <laughs> 뭐든 할 수 있다면서.
콜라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 흔들면서 주지 않았어요?
아, 한번 터져봐라. <laughs>
왜 이렇게 흔들었어요?
어? 역시 점점 매운맛이 돼간다는 게 사실이었어.
처음 봤을 때 굉장히 수줍음 많고 되게
근데 엠비티아이가 이에스티제이라는 거야.
맞아요.
이에스티제이? 어? 나랑 하나 빼고 다 똑같네?
아, 진짜요?
나오고 있어요.
응.
이에스티제이.
저 아이스.
이 새끼 겨우 지랄이네.
순순히 어 이렇게 안 하고 어?
아, 진짜.
<laughs>
뭐 찍?
찍어야지, 찍어야지.
깜짝.
아, 아 누구세요? <laughs>
어, 내 와이프야.
맛있다.
괜찮죠?
저 긴급사항 다 전달하셨나요?
아직이요.
네.
김상이 없어질 수도 있던데.
네?
안 아프대.
아 진짜요?
에이, 그래도.
뭐야 그러면?
자, 다음 일정.
그렇구나. 다음 일정이요?
저 글로요.
비대위요. 다름이 아니고 제 무릎에 인대가 끊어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음.
통증이 있어서. 근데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보면 안 되죠.
별, 별로 안 아파요.
네.
그래서 사실은 이게 아프면 어떻게 할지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이제 그 약간 큰 그거는 그냥 근로 시간을 백 시간을 그냥 다 채우는 걸로 하고 그 안에서 있는 촬영과 편집들을 여러분들한테 맡기려고 했던 생각이었습니다.
음.
끝입니까?
네.
아, 마음 쓰이는 사람이.
아니, 아, 다 돼요.
어려서.
너무 멀어. 어, 삼십 분 동안 켜져 있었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좀 귀여운 뭐야?
타임 오 초입니다.
오, 사, 삼. 인트로 찍어야 된대요.
아, 거기 앉, 앉아 계보세요. 앉아 계셔보세요 한 번만. 여기서 이제
좀 늦어요.
괜찮아, 오 분까지 괜찮아.
네, 네, 시, 시, 네.
우리 집에서 삼 분 컷.
죄송합니다.
저 죄송합니다. 됐어요. 가시죠.
와, 맛있겠다.
와.
야, 그만해. 내가 할게.
그럼 제가 할게요.
허니 브레드 시켰는데.
다은이가 명함 만들어왔어요. 먹어보세요. 하나, 둘, 셋.
허니 뭐시기랬어, 허니.
허니 버터.
전방 십자인대는 괜찮고 연골판이 좀 찢어졌는데 여기 요거 보여요?
네.
요거 찢어진 거예요.
네.
재활은 요거 제거만 하면은 그 다음날 바로 걸어요. 상처가 있으니까 어차피 금속 빼고 하면서 그 상처가 있어서 상처는 이 주 정도.
야! 같이 안 가?